밥 먹기 힘드시죠? 화장실도 가셔야 되는데 그래도 이게 워낙에 여기가 땅덩어리가 커서요. 안내를 받지 못하시면은 어디가 어딘지 몰라요. 먼저 여러분들 끝나고 나서 제가 stand up 이렇게 일어나세요 하시면은 나가셔서 우측, 지금은 아니고요. 나가셔서 우측으로 내려가서 보면은 이제 간판에 식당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오늘 점심 드신 분들 계시죠? 점심 드신 식당은 아닙니다. 거기는 조찬, 내일 아침에 아침 식사하실 때 드시는 곳이고, 점심, 저녁 저희 대회에서 제공해드리는 식사를 즐기시기 위해서는 나가셔서 오른쪽으로 걸어 내려가시면 할렐루야 베데스다 성전이 나옵니다. 오른쪽으로 걸어 내려가시면 나가서 오른쪽입니다. 거기 가시면은 베데스다에서는 CBMC 인터내셔널 베데스다 성전, 그 다음에 할렐루야 성전에서는 우리 코리아 CBMC 코리아에서 식사를 하시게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변 곳곳에 저희들이 화장실, 폴레이트 화장실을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 잘 이정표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늘 통역기가 없으셔서 불편하셨죠? 평소에 공부 안 하신 우리 회원님들께서는 뒤에 올라가면은 통역기가 비치되어 있는데 차마 이 전용상장에 나눠드리지 못했습니다. 너무너무 죄송하고 오후 시간에는 통역기를 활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세션 강의장, 또 여기 본장, 여기서는 다 통역기를 활용해서 영어를 아주 수월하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